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1인 가구가 과연 주택을 어떻게 가져갈 거냐. 만약에 본인 소득의 4분의 1 이상을 월세 등 주거 비용으로 계속 지출하고 있다면 오히려 주택을 구입하는 방안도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, 이렇게 됩니다. 왜냐하면 싱글족들은 대부분 보면은 내 집 마련에 대한 인식이 기혼 가구보다 좀 낮거든요. 그러니까 통계청에 따르면 1인 가구의 경우에는 이제 내 집을 가진 경우가 한 32%, 그리고 이제 전세가 22%, 월세가 한 43%, 그러니까 전월세 비중이 월등히 높거든요. 그런데 오히려 뭐 작은 주택을 하나 소유하고 있다라고 하면 뭐 꾸준히 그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가 60세 이후에 주택연금을 가입하게 되면 주거와 생활비를 동시에 해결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뭐 나 혼자인데 집이 짐되는 거 아니야? 이거보다는 60세 이후에 주택연금으로 내가 연금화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 뭐 그다지 나쁜 선택은 아니다. 뭐 어찌 보면 아주 훌륭한 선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게 제가 생각하는 그 주거에 대한 1인 가구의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1인 가구가 연령대별로 어떻게 노후 준비를 해 갈까? 키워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20대, 30대는 아무래도 소득의 뭐 40, 50% 절반 이상을 저축하고 고정 지출, 그다음에 변동 지출 부분과 이 비상금은 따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니까 뭐 고정, 변동, 비상금 다 이렇게 한꺼번에 놔두면 관리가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나는 월 고정 비용은 요만큼이니까 요건 요렇게 요 통장에서 나가고, 변동비 지출이라면 뭐 내가 이제 뭐 이번에는 정말 뭐 옷을 하나 사야 되겠다라든지 뭐 새로운 뭐 연금에 하나 또 이렇게 지출을 해야 되겠다든지 또 뭐 비상금도 좀 주머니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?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미래 건강 악화를 대비해서 보장 및 실손 의료, 간병보험에 미리 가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제가 이 보험회사에 있다고 해서 <laughs> 여러분들한테 이 보험 팔려고 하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. 왜냐하면 20, 30대 젊은 나이에 가입을 하게 되면 보험료가 굉장히 싸거든요. 이럴 때 준비해 놓는 것이 또 이 다음에 큰 병이 났을 때 싸게 막을 수 있다. 그래서 저는 이 대목에서 이 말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뭐냐면 이런 말 있잖아요. 현명한 사람은 들으면 알고, 보통 사람은 봐야 알고, 좀 우둔한 멍청한 사람은 당해야 안다고 하는데 꼭 당해서 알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이제 40대, 50대는 1인 가구들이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노후 준비를 해야 될까를 보면요. 이때는 뭐냐면 이제 그간에 모은 돈을, 목돈을 본격적으로 굴릴 시기입니다. 그래서 뭐 국민연금, 퇴직연금 계산해보고, 아, 이거 좀 내가 노후에 모자랄 것 같아 하면 이때 이제 개인연금을 추가로 불입해야 되는 그런 시기거든요. 그래서 40, 50대는 이제 자산관리의 핵심이 된다는 거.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어떻게 하면 내가 본격적으로 수익률을 좀 높일 수 있을까? 그리고 이 지금 가지고 있는 자산 또 계속 들어오는 소득을 어떻게 연금화할까? 그래서 여유가 된다면 개인연금에 추가로 불입하는 전략. 여기서는 40, 50대에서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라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으로 보면 이제 60대 이후다. 자, 이제 뭐 60대 이후면 사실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? 뭐 주된 소득은 거의 이제 끝나가고 있다. 물론 일부 뭐 아직도 현역에 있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제는 뭐냐면 이제 재취업을 적극 추진해야 될 시기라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또 뭐 너무 스트레스 받을 수는 없잖아요. 왜냐하면 건강이 우선이죠. 그간에 내가 열심히 살았다면 이제는 뭐냐면 건강과 인간관계를 내가 어떻게 유연하게 가져가느냐. 그러면서 또 뭐 재취업을 하는데 적더라도 일정한 수입을 얻으면서 그렇게 되면 또 사람들과 교류하고 새로운 분야에서 전문성도 획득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내 1인 가구로서의 그 외로움, 뭐 지루함 이런 것도 줄어들게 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뭐 재취업이 어렵다거나 또 뭐 그렇다면 사회활동만 이제 뭐 난 하겠다라고 하면 뭐 지역의 커뮤니티나 뭐 자원봉사 뭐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. 내가 뭐 꼭 돈이 있어야 봉사하는 건 아니잖아요. 내 재능도 봉사할 수 있고 내 시간도 봉사할 수 있고 뭐 내 체력도 봉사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잘 챙겨서 내 노후에 새로운 활력을 얻을 수 있기를 바라는데요. 또 하나는 뭐냐면요. 계속 공부를 하세요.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면 새로운 지식을 얻는 그 기쁨, 그리고 뭐 또 친구들 만나서도 그런 뭐 내가 또 나 혼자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해서도 안 되지만 또 남들이 하는 이야기를 이해하고 맞장구 쳐주고 그럴 때 내가 아는 게 있으면 훨씬 더 맞장구 치기도 좋잖아요. 그래서 뭐 60대 이후에는 돈도 돈이지만 어떻게 건강하게 또 인간관계를 좋게 가져가느냐 이런 부분에 중점을 두시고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.